잘 안 나와. 괜찮아.
쟤네 차 탔다?
오케이. 형님 오세요. 제가 봐드릴게요. 얘도
아, 반대 언덕 올라갔다.
어, 똑같이 올라왔어. 다른 팀도 올라왔어.
싸우겠다.
어, 엔더블유 싸우겠다. 이거 쏘면 안 되지. 보이는데. 위에, 우리 머리 위에 육십 방향.
앞 앞에 저거 앞, 앞에 저거 흰다시아 있는 삼통은 잡아야 돼요.
코치야, 아, 저, 저. 그건 잡아야 돼?
가자. 붙자 붙자.
나이스.
아니야, 그 위에 또 있다니까, 나무에.
바로 위에 알아요 알아요. 잡아야 돼요.
아, 씨. 애답이다. 나무 위에.
확인.
둘, 둘, 둘.
하나 기절.
그렇지.
안 보여.
아.
저기도 있네. 엔이 방향.
앞에, 발 앞에.
기절.
나이스.
그렇지. 제로, 나 붙어줄 수 있니? 아, 안 된다.
늦을 것 같은데, 얘는?
그냥 가라, 그냥 가라, 그냥 가라, 그냥 가라. 그냥 가라.
엔이 방향 있어, 엔이 방향.
형이 날 살려줘야 돼. 형, 형님 일단 붙어줘요.
어.
미누 쪽. 빨리.
그러니까 아니, 어, 알았어.
형님 뒤치기 거기 나올.
한 명 남았는데 위치 파악 안 돼요.
일단 살린다.
코치야, 그 왼쪽에 있었거든?
예?
이 뒤쪽으로 해? 뒤쪽에 능선? 어, 그쪽, 어, 그쪽. 왼쪽, 약간 왼쪽. 어, 그쪽.
그 사, 아 그거 잡았어요.
하나 그쪽에 있었거든, 아까? 흰 다시아가?
어 그거 잡았어 그거 잡았어.
아, 잡았어?
엔이 방향 끝에 능선 있어, 엔이 방향 끝에 능선. 이쪽.